학생인권 OX 퀴즈. 다음 제시되는 학생인권 관련 문장은 O일까 X일까요? 답은 학습 중 스스로 찾아내 보세요. 학생인권은 학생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유지하고 행복을 추구하기 위하여 반드시 보장되어야 하는 기본적 권리이다.
이번 시간에는 학생인권의 의미와 중요성, 그리고 학생의 행복을 지키고자 만들어진 학생인권 조례에 대해 알아봅니다. 여러분은 인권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으세요? 인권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인권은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유지하고 행복을 추구하기 위하여 반드시 보장되어야 하는 기본적 권리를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학생과 인권을 더한 학생인권은 무슨 의미일까요? 학생인권이란 학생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유지하고 행복을 추구하기 위하여 반드시 보장되어야 하는 기본적 권리를 의미하겠죠. 구체적으로는 대한민국 헌법 및 법률에서 보장하거나 유엔 아동권리협약 등 대한민국이 가입하고 비준한 국제인권조약 및 국제관습법에서 인정하는 권리 중에 학생에게 적용될 수 있는 모든 권리를 의미하는데요. 즉, 교육 과정에 있는 학령기 아동의 인권과 관련된 내용을 포괄하고 이때 학력 인정 평생교육시설, 학교 밖 청소년 등 학교와 학생의 정의를 확장해서 아동의 삶에 필수적인 교육에 대한 권리 보장이 필요합니다. 지금부터는 어떤 권리들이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유엔 아동권리협약에서는 만 18세 미만의 아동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권리인 생존권, 보호권, 발달권, 참여권 4가지를 골고루 담고 있습니다. 생존권은 아동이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지켜주어야 하는 것과 관련되고요. 아동은 영양가 있는 음식을 먹고 깨끗한 환경을 제공받아야 하며 아플 때는 병원에 갈 수 있어야 하고 항상 사고가 예방되고 안전한 생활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보호권은 학대와 방임, 차별, 폭력을 당하지 않으며 유해한 것으로부터 보호를 받아야 하는 것과 관련됩니다.
우리들은 자라면서 점점 더 할 수 있는 것이 많아지고 있지만 아직은 아동이기 때문에 혼자서 살아가는 데 어려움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이 경우 아동이 적절하게 보호받을 수 있도록 지켜져야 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동은 당연히 차별이나 학대와 방임, 폭력으로부터 보호받아야 하고 전쟁이 났을 때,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와 같은 응급상황에서 가장 먼저 도움을 받을 수 있어야 하며 사생활도 반드시 보호되어야 합니다. 발달권은 아동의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원하는 것을 배우고 문화생활을 즐기며 휴식을 취해야 하는 것과 관련됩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기는 신체적, 사회적, 정서적, 도덕적으로 활발하게 성장하는 너무나 중요한 시기이기 때문에 아동은 적절한 교육을 받고 또 동시에 적절한 휴식을 취하며 자유시간도 즐길 수 있어야 합니다. 참여권은 아동의 생활에 영향을 주는 일을 알고 자유롭게 의견을 말하고 표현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아동이 이야기하는 의견이나 생각들을 어른들은 마땅히 들어줘야 할 필요가 있고요. 의견을 생각하고 표현하기 위해 필요한 정보가 있다면 그 정보를 얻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학생 인권은 어떠한 근거로 보장되어져야 한다고 이야기되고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학생 인권 관련 법령의 종류와 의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생 인권은 대한민국 헌법 제10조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가지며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할 의무를 진다. 에 따라서 마땅히 보장되어져야 합니다. 그리고 학생 인권은 만 18세가 되지 않은 사람인 아동의 권리에 대해서 다루고 있는 유엔 아동권리협약에도 근거합니다. 유엔 아동권리협약은 아동이 인간답게 살 수 있도록 꼭 필요하고 반드시 인정되고 존중되어야 하는 권리 내용을 담고 있으며 유엔 아동권리협약에 비준한 모든 국가는 아동의 권리 보장을 위해서 최대한의 노력을 다해야 합니다. 또한 초중등교육법, 교육기본법에서도 학생인권 보장의 필요성을 찾아볼 수 있으며 앞서 언급한 관련 법령들에 근거하여 서울특별시 학생인권 조례가 제정되었습니다. 서울특별시 학생인권 조례는 학생의 인권을 보장함으로써 모든 학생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실현하며 자유롭고 행복한 삶을 이뤄나갈 수 있도록 하기 위해 존재합니다. 대한민국 헌법에서 모든 국민의 인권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런데도 왜 별도로 다른 법령들을 제정해서 학생 인권을 지켜줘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바로 여러분은 신체적, 정서적, 도덕적, 사회적으로 매우 활발하게 발달하는 너무나 중요한 시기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이 경험하는 수많은 사건과 기억이 잠재되어 한 성인의 성격, 자아상, 자아존중감, 인지적 사고, 타인 간의 관계 형성 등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학생 인권을 존중한다는 것은 아동의 행동, 감정, 정서, 생각에 대해서 성인의 기준으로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아동의 의견을 존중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로 현재를 살아가는 아동이 존중을 경험하고 그 아동이 성인이 되었을 때 또다시 다른 아동에게 존중을 실천할 수 있는 선순환적 구조의 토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학생에 대한 존중만을 일방적으로 강제하는 것이 아니라 궁극적으로는 가장 취약한 사람도 포함한 모두의 인권 존중을 위한 선순환을 만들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행복하신가요? 어떨 때 행복하신가요? 학생이 행복한 삶을 스스로 일궈나갈 수 있게끔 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학생인권 조례는 왜 탄생했으며 구체적으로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2020년 현재 대한민국에는 총 5개의 학생인권 조례가 있는데요. 서울특별시 학생인권 조례는 학생의 인권이 실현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보장하는 내용으로 2012년 1월 26일에 대중에게 알려지고 시행되었습니다. 학생인권 조례는 대한민국 헌법과 유엔아동권리협약에 따라서 한국의 학교 현실에 부합하는 학생의 인권을 선언하면서 다른 한편으로는 교육청, 학교, 그리고 학생, 교사, 학부모를 비롯한 학교 공동체의 협업을 통해 행복하고 민주적인 학교 공동체를 만들고자 합니다. 학생인권 조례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을까요? 학생인권 조례는 학생인권 보장의 기본 원칙을 정하는 총칙, 그리고 학생인권의 구체적인 내용, 학생인권 보장 체계, 학생인권 침해에 대한 구제 절차, 마지막으로 보칙으로 구성되어 보다 체계적이고 종합적인 인권체계를 구축하고자 합니다. 학교는 학생의 일과생활 대부분이 이루어지는 공간이며 학생 생활에 가장 광범위하고 중대한 영향을 미치므로 학교는 안전하고 안정적이며 자유롭고 행복한 생활 공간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실현될 수 있도록 서울특별시 학생인권 조례는 서울시의 모든 학교가 인권이 상호 존중되는 학교 공동체, 평화로운 학교 공동체, 민주적 학교 공동체라는 세 가지의 지도 이념을 추구하고 실현하는 행복한 배움 공동체가 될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학생인권 조례에서는 구체적으로 어떤 권리를 다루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학생인권 조례의 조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각각 어떠한 권리를 잘 누리고 있는지 또는 현재 누리고 있진 않지만 꼭 지켜져야 하는 권리가 무엇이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로 우선 학생인권이 보장되어야 함을 강조합니다. 학생인권은 학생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유지하고 행복을 추구하기 위한 기본적인 권리인데요. 모든 학교 생활에서 최우선적으로 그리고 최대한 보장되어야 합니다. 또한 차별받지 않을 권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학생은 성별, 신체 조건, 임신, 출산, 성적 지향, 성별 정체성, 성적 등 그 어떠한 이유로도 차별받지 않으며 학교는 이러한 차별로부터 학생을 보호하고 적극적으로 평등을 실현할 의무를 질 뿐 아니라 학교 안에서 혐오 표현과 같은 차별적 행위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폭력으로부터 자유로울 권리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학생에 대한 체벌이나 언어폭력, 따돌림, 모욕이나 괴롭힘을 당하지 않을 권리를 규정하고 교육감, 학교장 및 교직원에게 이러한 폭력을 방지하여야 할 의무를 부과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학습 및 휴식에 관한 권리를 이야기합니다. 학생은 소질과 적성 및 환경에 합당한 학습권을 가지며 과도한 학업 경쟁에서 시달리지 않을 권리를 갖습니다. 또한 과도한 선행학습을 받지 않으며 휴식권을 보장하여야 합니다. 아울러 학교장 및 교직원은 학생들의 의견을 수렴해서 다양한 학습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학생들의 학습 선택권을 보장하도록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문화를 누리고 즐길 권리에 대해서도 담고 있습니다. 학생은 건강하고 다양한 문화를 누릴 권리를 가지고요. 학교는 학생의 의견을 수렴해서 다양한 문화 프로그램을 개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사생활의 자유와 개성을 실현할 권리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요.
학생은 복장 및 두발 등 개성을 실현할 권리가 있으며 또한 사생활의 비밀과 자유가 보장되어 안전상의 긴급한 사유가 없는 한 소지품 검사가 금지되고 학교 안에서 휴대폰과 같은 전자기기를 소지하고 사용하는 것 자체를 금지할 수는 없으며 필요한 경우에는 학생이 참여하여 정한 학교 규칙으로 제한할 수 있게 합니다. 아울러서 성적이나 가족관계, 징계 기록 등과 같은 개인정보는 특별한 보호를 받으며 자신에 관한 개인정보를 열람하거나 정정 및 삭제 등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양심, 종교의 자유 및 표현의 자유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학생은 양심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를 가지며 특정한 종교 행위나 반성 및 서약 등을 강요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학생은 다양한 수단을 통해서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표현할 자유를 가지며 학교 구성원의 의견을 모으고 자유롭게 집회를 할 수 있는 권리도 있습니다. 자치 및 참여의 권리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학생은 동아리, 학생회 등 학생자치 조직을 구성하고 운영할 권리를 가지며 학교 운영과 학교 규칙의 재개정 등에 대해서 의견을 표현하고 학교장 또는 학교 운영위원회로부터 책임 있는 답변을 들을 권리를 가집니다. 나아가서 학생은 학교 규칙의 재개정이나 학교와 서울시 교육청의 중요한 정책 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도 있습니다. 그리고 복지 및 건강, 급식에 관한 권리를 다루고 있는데요. 학생은 인권의 실현을 위하여 상담 등 학교와 서울시의 배려를 받을 권리를 가지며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교육을 받을 권리도 있습니다. 또한 안전한 먹거리에 의한 급식을 받을 권리와 최적의 건강 상태를 유지해서 적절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권리도 가집니다. 징계 절차에서의 권리 및 권리 침해로부터 보호받을 권리가 있습니다. 학생은 징계 절차에서 인권적이고 정당한 규정과 적법한 절차의 보호를 받을 권리를 가지며 징계 내용을 공개당하지 않을 권리를 가집니다. 또한 학생은 자신과 다른 사람의 인권을 지키기 위한 활동에 참여할 수 있으며 인권 보장에 관한 상담과 청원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수자 학생의 권리도 포함합니다. 빈곤 학생, 장애 학생, 한부모 가정 학생, 다문화 가정 학생, 외국인 학생, 운동선수, 성소수자, 근로학생 등 소수자 학생은 적절한 보호와 보장을 받을 권리를 가집니다.
교육감 및 학교는 소수자에 대한 진로, 취업, 상담 프로그램과 함께 편견과 차별의식을 없애기 위한 인권교육 프로그램을 마련하여야 하고요. 장애 학생에 대한 편의를 제공하고 빈곤 학생에 대한 지원, 그리고 다문화 이주민 가정 학생에 대한 차별 없는 교육이 이루어지도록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외국인 학생에 대해서는 그들의 고유 문화를 학습하고 경험할 수 있는 기회도 제공되어야 합니다.
퀴즈 정답은 확인하셨나요? 학생인권은 학생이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유지하고 행복을 추구하기 위하여 반드시 보장되어야 하는 기본적 권리가 맞습니다. 다 잊어도 이 문장만은 꼭 기억해 두세요. 학습을 마치기 전에 오늘 배운 내용을 다지면서 생각을 정리하기에 적합한 영상을 함께 보실까요?
세상은 많은 나라, 문화, 그리고 사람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아주 중요한 공통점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모든 인간은 자유롭게 태어났으며 평등한 존엄과 권리를 가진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1948년 12월 10일에 만들어진 세계인권선언의 가장 첫 번째 조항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인권은 주로 세 가지 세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인권은 천부적입니다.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인권은 불가양적입니다. 양보나 양도를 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양심과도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인권은 만인이 공유합니다. 모든 사람이 똑같이 가지고 있는 권리라는 것입니다. 인권이 우리 삶 곳곳에 어떻게 적용되기에 그렇게 중요한 걸까요? 인권의 8가지 가치는 평등, 생명, 자유, 정의, 연대책임, 사회적 책임, 평화, 비폭력, 인류와 자연의 관계로 꼽습니다. 구체적인 예를 들어 살펴볼까요? 평등. 먼저 모든 사람은 그 존재만으로 모두 평등한 권리, 의무, 자격이 주어져야 합니다. 미국의 인권운동가이자 목사였던 마틴 루터킹은 흑인 차별에 맞서 버스 안타기 운동을 이끌었죠. 피부색 차이에 따른 불평등한 제도를 개선하고자 한 것입니다. 생명. 아프리카에서 먹을 것이나 물이 부족해 굶어 죽는 사람들을 우리가 도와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생명을 유지하게 하는 것이 인류가 마땅히 누려야 할 권리이기 때문입니다.
자유. 우리는 외부적인 구속에 얽매이지 않고 나의 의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미국의 16대 대통령 링컨은 자유를 지키기 위해 노예제도 폐지를 위해 힘쓰고 성공시켰죠. 비폭력 평화. 남아프리카 공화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 만델라는 인권을 위해 싸우되 불복종 비폭력 운동을 벌인 사람입니다. 폭력 투쟁을 불사해야 할 때도 있었으나 기본적으로 비폭력을 추구했고 이후에는 노벨 평화상을 수상했습니다. 사회적 책임. 기업은 사회에서 단순히 이익을 취하는 것뿐만 아니라 사회의 일원으로서 책임의식을 갖습니다. 대기업에서 주된 사업과 별개로 시각장애인을 위한 안내견을 훈련시키는 것도 사회적 책임의 일환이지요. 정의. 법원을 상징하는 정의의 여신은 한 손에 저울을, 다른 한 손에 법전을 들고 있습니다. 정의를 판정하는 데 있어 공평성을 유지한다는 뜻입니다. 연대 책임. 지하철에서 시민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 너나 할 것 없이 힘을 모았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우린 다른 사람의 생존 권리, 즉 인권이 침해되는 현실을 외면하지 않고 연대할 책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류와 자연의 관계. 인권은 사람의 문제인 것 같지만 근본적으로 자연이 없으면 우리도 살아갈 수 없을 겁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환경 보호를 하고 자연을 지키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태안의 기름 유출 사건 때 많은 시민들이 함께 모여 자연을 위한 봉사를 했듯이 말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다 같이 인권의 가치를 알고 지켜나가야 합니다. 모두의 인권이 동등하게 지켜질 때 나 역시 사람으로서의 존엄과 권리를 보장받을 수 있습니다. 인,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가지는 권, 권리. 인권이란 사람인과 저울권이 합쳐진 말입니다. 사람은 혼자서 살 수 없는 더불어 사는 존재이며 그 모든 존재는 저울로 재듯 치우침 없이 똑같은 생명의 가치를 지니고 있습니다.